마태복음 71번째입니다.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7가지 천국 비유가 기록되어 있어요. 1절로 23절까지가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그 씨, 하나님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우리 심령의 밭이 옥토가 돼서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100배, 60배, 30배의 놀라운 결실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24절로 30절까지는 가라지 비유가 나와요. 여기 가라지에 나오는 씨는 하나님 자녀, 천국 백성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쭉정이가 되지 말고 가라지가 되지 말고 알곡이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추수 때 다 천국 곳간에 다 들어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지만 거기에 상당한 의미를 다 담고 있어요. 더욱이 농부의 그 일하는 것을 통해서 또 말씀하셨기에 우리가 농부를 생각하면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하나님 마음도 그렇게 농부의 마음처럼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이제 다 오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천국은 우리가 이 땅에서도 천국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가정이 함께 계시면 가정이 천국이고 내 심령 가운데 같이 계시면 내 심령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도 우리 심령 천국을 누려가면서 나중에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 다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31절부터는 이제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나와요. 이거는 교회의 성장과 과정, 그 성장의 과정과 결과를 말씀하신 비유입니다. 먼저 겨자씨 비유는 교회 성장에 있어서 외적 성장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겨자씨는 눈에 보입니다. 그런데 겨자나무가 성장하는 과정은 볼 수 없지만 결과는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겨자씨는 볼펜으로 점을 찍어 놓을 정도로 아주 씨 중에 아주 작은 씨라는 거예요. 그렇게 작은 씨가 이제 나물처럼 자라고 나무처럼 자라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자씨 하나의 비유는요, 하나님의 역사는 처음 시작은 작고 미약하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어 인류 역사에 큰 영향력을 미칠 만큼 크게 자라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외적 성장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처음부터 크게 장엄하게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배경을 보면 제자들이 천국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뛰었어요. 그런데 금방 뭔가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그렇게 천국 복음 전하고 그렇게 열심히 다녔는데 뭔가를 기대했는데 그럼 전체적인 면에서 볼 때 도무지 그게 성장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운동이 왜 이렇게 되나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얘들아, 겨자씨 씨가 얼마나 작으냐. 처음에는 미미하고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런데 나중을 봐라. 저렇게 성장해서 새들이 와서 깃든다. 이 복음이 그런 거다. 지금 뿌리는 게 아무것도 안 나타나고 뭐가 결실이 없는 것 같지만 나중에 봐라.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다. 또 누룩을 봐라. 물에 풀어 가루 서말을 거기 넣었을 때 눈에 보이냐 안 보이냐. 근데 나중에 보면 부풀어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복음운동은 이렇게 외적으로 겨자씨 나무처럼 성장하고 외적으로 누룩처럼 점점 부풀어 주는 영향이라는 거다. 그걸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자씨의 비유, 교회 외적, 양적 변화라고 할 수 있고, 이 누룩의 비유는요, 내적인 바로 전인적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비유에서 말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하나님 나라 교회는요, 두 가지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먼저 양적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교인 수가 늘어나야 돼요. 전도해서 돌아오는 사람, 믿다가 안 믿고 타락했던 사람이 돌아오고 새가족들이 돌아오는 일이 바로 교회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질적으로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항상 한 사람 한 사람 신앙이 성숙해야 되고 하나님 백성, 거룩한 백성으로 매일매일 성숙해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부분에는 교회에 더 많은 성도들이 들어와야 되고, 내적으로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31절로 32절을 같이 읽습니다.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그러니까 쉽게 비유를 들어 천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 하나 같아. 그러니까 천국을 교회로 바꾸어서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교회는 처음에 미미하게 시작되었으나 나중은 커진다는 비유입니다.
겨자씨 같다는 것은 작은 것으로부터 가장 큰 것으로 자란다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작다는 것에 우리가 명심해야 돼요. 이 겨자씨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은밀성이 있어요. 씨가 매일 작기 때문에 사람 눈에 띄지 않는 방식으로 성장해 나간다는 겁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예요. 노출되지 않는 상황에서 조용히 성장해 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확장성입니다. 처음에는 씨가 작은 씨가 시작됐지만 나중에는 큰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천국도 처음에는 12제자, 그 다음에 70인의 전도인, 마가다락방이 120명, 500, 문도 하루에 3,000명, 5,000명 계속 확장해 나갔어요. 그리고 변화성이 있다는 겁니다. 겨자씨는 크기에 반해 놀랄 만한 변화가 생깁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예요. 그 나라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아주 작은 믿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크고 놀라운 변화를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겨자씨 비유가 주는 주제는 바로 작은 것이 가장 크게 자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작게 시작해서 크게 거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복음 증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가정, 또 이웃, 민족, 세계로 하나님 나라가 적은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인류를 사랑한다, 인류를 위해서다, 뭐 거창한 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인류를 사랑한다기 전에 내 옆에 있는 가족부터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다. 내 옆에 그 사람 사랑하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인류를 사랑하고 인류를 위해서 뭘 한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가장 위대한 건요, 큰 데부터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작은 것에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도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작은 일에 시시하게 여깁니다. 뭐 그런 거 가지고. 교회 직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작은 일 한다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자기에게 작은 일이 맡겨졌다고 자신을 무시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작은 일을 맡는 순간 우리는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겁니다. 지극히 작은 일을 맡은 사람에게 천국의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한 자가 큰 것에 충성한다 말하고 있는 거예요. 큰 것부터 말씀하셨으면은 우리는 작은 것 돌아보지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작은 것을 하나하나 감당하다 보면 큰 것까지 더 감당할 수 있기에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에게 큰 것까지 다 맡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은 겨자씨가 조용히 끊임없이 자라는 것처럼 천국도 조용히 끊임없이 자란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확장되어 나가는 거예요. 더욱이 우리 믿음은요, 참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그 거치는 과정 과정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갑자기 방언받고 기가 막힌 은혜 속에 지낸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물론 그런 바람도 물론 필요합니다. 근데 믿음은요, 그렇게 자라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콩나물 시루에 물 주는 것처럼 내가 계속 하나님 앞에 오고 말씀 듣다 보면 어느 순간에 쏙 콩나물이 올라오는 것처럼 믿음도 이렇게 쫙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보이지 않게 계속적으로 내 안에 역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씨가 우리 안에 있기만 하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과거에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제의 사람도 아니고 과거의 사람도 아닙니다. 오늘이 중요하고 현재가 중요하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우리는 중요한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성장, 하루도 쉬지 않는 변화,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겨자씨가 그렇게 작지만 어느 순간에 큰 나물이 되고 더 큰 나무가 되어서 변화된 모습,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도 그런 날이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장과 변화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은 생명입니다. 겨자씨 안에는요, 있는 게 생명입니다. 그 눈에 보일까 말까 하는 그 씨 안에 들어있는 생명. 그래서 천국은 성장과 변화를 일으키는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 생명은 죽음을 삼키고 없는 것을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 있는 곳에는 어떤 절망도 어두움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자라고 있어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어떤 때 느껴지진 않지만 끊임없이 꾸준히 자라고 있다는 겁니다. 겨자나무가 숲을 이루도 생명의 숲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 앞에 머물러 있고 또 주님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 말씀의 씨앗이 내 심령의 옥토의 밭에 계속 뿌려지고 그 살아있는 말씀으로 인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믿음이 쭉쭉 계속 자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말씀 멀리하고 주의 전을 멀리하고 우리가 예배 생활을 멀리하면 그 말씀에 씨가 생명이 있다 할지라도 점점 우리는 그 말씀의 씨하고는 거리가 멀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겨자씨 씨앗이 살아있듯이 생명의 씨앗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변화되고 확장돼가고 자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될 거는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떠나면 안 되는 겁니다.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무장하고 겨자씨처럼 계속 다 성장해 나가는 겁니다. 이 겨자씨 비유에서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복음의 씨앗, 겨자씨를 먼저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우리가 천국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지금 복음의 씨를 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뿌려진 씨로 말미암아 내가 이렇게 자랐다면 아직 천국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복음의 씨앗을 뿌려줘서 그도 그 심령 가운데 이제 자라나도록 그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씨를 뿌리는 기회가 아무 때나 오는 것이 아니잖아요. 뿌릴 것이 없으면 기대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때에 맞춰서 우리가 씨를 뿌린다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농부가 그 때에 맞춰서 씨를 뿌리지 않으면 가을에 추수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에게 가장 좋은 때 다 기도하면서 복음 전했으면 거기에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3장 1절에도 천하 범사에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 뿌리는 건 우리지만 거기에 거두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겨자씨 비유에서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하신 이유가 뭐겠어요? 모든 씨보다 작은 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거, 보잘것없는 거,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는 작은 겁니다. 사람들이 관심도 두지 않고 무시하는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지금 우리들에게 뿌리고 시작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결과는 결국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하심은 우리의 생각을 다 초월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그 부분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열심을 다해서 그 복음의 씨앗을 계속 뿌려댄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3장 6절로 7절을 보세요. 우리가 왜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되는가를 거기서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로 7절 함께 읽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니라. 나는 심었다. 바울은 복음의 씨를 뿌렸어요. 계속 계속 뿌렸습니다. 왜 심었어요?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니까. 하나님이 거두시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계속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심는 대로 거두는 거잖아요. 적게 심으면 적게, 많이 심으면 많이. 아무것도 심지 않는 자는 분명히 아무것도 거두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믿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 때를 어떤지 못 어쩐지 계속 뿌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그 영혼의 열매를 거두어 내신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위대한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사람은 그것이 비록 보잘것없는 작은 것, 미미한 것이라 할지라도 먼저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심을 것을 심은 것을 자라게 하시고 결과를 나타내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하나님께 맡기고 부지런히 뿌리시길 바랍니다. 시편 126편 5절 6절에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믿고 심고 뿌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든다. 어느 순간에 그 나무가 크게 자라서 새들이 와서 깃든다. 그만큼 큰 나무가 되는 거예요. 새들을 위한 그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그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그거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영접한 후에 진정한 안식을 경험합니다. 돈으로서 권력으로도 누릴 수 없는 심령의 평강, 천국을 누려요. 그러니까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라면 이런 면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생명력이 심겨지면 이렇게 성장하는 겁니다. 점차 자라나면서 나중에는 다른 사람 깃들일 수 있는 넉넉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내게 오면 큰 그늘이 느낄 수 있는 삶이 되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그런 부분, 내 삶에 있어서도 이런 일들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크게 성장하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또 이끌어주고 그 많은 이들이 내게로 오는 이들이 그늘의 역할을 해주면서 그들을 품어주고 그들이 또 나로 인해서 평강을 누릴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게 얼마나 좋은 모습입니까? 그러니까 내 믿음이 그만큼 성장한 결과가 많은 사람에게 덕을 끼치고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품고 그들을 함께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로 믿어 주 앞에 나온 사람들, 그 사람들은 또 하나님 나라 천국을 또 그렇게 소망하면서 천국의 안식과 기쁨을 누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 그러니까 겨자씨가 자라나면서 생명력 있게 큰 나무로 성장하는 것처럼 복음의 씨로 말미암아 그렇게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사는 거. 나 자신은 더 믿음 안에서 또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거. 그러니까 이게 내 자신도 좋을 뿐만 아니라 또 내가 인도한 그 한 사람의 그 영혼이 천국 안에 들어온다는 거. 생명력이 있다는 거. 그래서 다 좋은 겁니다. 보잘것없는 게 아니고 그 하나, 아무것도 아닌 그 겨자씨 하나로 인해서 그만큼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만큼 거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위해서 말씀의 씨를 내 심령 안에 자꾸 우리는 뿌려야 되고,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끊임없이 또 뿌려야 되고, 그러면 거기에 나타나는 그 결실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큰 나무로 바로 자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원칙이 바로 그겁니다. 시작은 미약해 보이지만 점점점 갈수록 창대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에요. 세상 법칙은 뭐예요? 용두사미입니다. 처음엔 거창하게 했다가 끝에 가서 희지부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결코 그게 아니에요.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시간이 지날수록 잘되게 하시고 더 성장하게 하시고 끝에 가서 결실을 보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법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믿고 나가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 눈에 어떤 것들이 보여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하고 있는 그런 모든 것에 소홀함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나 내가 하는 일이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작다고 해서 소홀함이 결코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밑바닥, 그것이 받침이 돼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작은 것을 얘기하신 그 마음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이해를 못하면 우리는 작은 것에 자꾸 소홀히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면 우리는 큰 것이 나에게도 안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자씨 같은 이런 작은 씨 하나가 엄청난 나무를 세우는 것처럼 우리 안에 심겨진 그 말씀의 씨가, 우리가 전한 말씀의 씨가 엄청난 결과를 얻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 비유에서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말씀하신 게 이제 누룩에 대한 비유입니다. 33절을 읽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 누룩 비유는요, 겨자씨 비유보다 어찌 보면 해석하기가 더 어려워요. 근데 성경에 보면 이 누룩은 어떤 때는 나쁜 뜻으로, 어떤 때는 좋은 뜻으로 해석됩니다. 그 나쁜 뜻으로 쓰인 부분이 마가복음 8장 15절에 예수께서 경계하여 가라사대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마태복음 16장 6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러니까 여기 보면 경계하면서 주의하라고 합니다. 그 말은 뭐예요? 나쁘다는 뜻입니다. 나쁘니까 위험하니까 조심하라고 경계하라는 거예요. 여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 외식주의를 말합니다. 그들은요, 겉으로는 참 믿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딴짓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는 열심히 기도하는 척하면서 진실된 기도가 아니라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중언부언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경건하게 금식하는 것처럼 하면서 뒤에서는 많이 먹는다는 거예요. 잘 믿는 것 같은데 사실은 외식주의, 형식주의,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이고 사두개인들의 누룩입니다. 이것이 들어가면 자꾸 번진다는 거예요. 그 누룩의 특징이 뭐예요? 번지는 겁니다. 부풀어 나가는 거예요. 전체를 오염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 안에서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이 잘못 행했을 때 그것이 나 혼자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누룩처럼 번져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악은요, 가만히 놔둬도 번져갑니다. 선은 가르쳐야 돼요. 근데 이 나쁜 일은요, 나쁜 짓 하는 거는 가르치지 않아도 다 잘합니다. 왜요? 우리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같은 성도들끼리 어떤 일로 잘못을 했을 때 그것이 또 부정적인 원망의 말을 일삼고 해놨을 때 그것이 어떤 때는 누룩처럼 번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다 그런 것처럼 다 생각하고 행하는 거.
그래서 예수님은 이 교회 안에서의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헤롯은 아예 외식조차도 없습니다. 헤롯은요, 완전히 세속에 빠진 사람입니다. 향락주의, 세속주의, 그들에게 천국이 있겠어요? 그냥 세상으로 다 빠져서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세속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나 헤롯의 모든 삶을 다 조심하라. 그런데 여기 오늘 누룩은요, 아주 좋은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여기 본문의 여자는 교회입니다. 누룩은 예수 그리스도, 바로 복음입니다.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넣었다. 복음을 넣었더니 이것이 점점 부풀어 예수님의 생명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는 목적이 뭐예요? 너희들이 복음을 듣게 될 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마치 누룩이 가루 서말을 부풀게 하듯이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개인이면 개인, 가정이면 가정, 교회면 교회 다 부풀게 한다는 거예요. 부풀게 하지 않는 곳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룩을 지금 복음에다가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심령 속에 뿌려진 누룩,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점점 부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있습니까? 그 누룩이 좋은 누룩일까요? 아니면 나쁜 누룩일까요? 내 심령 속에 뿌려진 이 누룩, 만약에 세속주의, 쾌락주의, 외식주의, 형식주의 것들이 우리 심령 속에 뿌려져서 우리를 부풀고 있다면요, 그건 불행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심령 속에 들어와 점점 부풀어서 날마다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이라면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내 안에 누룩이 들어왔는데, 누룩은 부푸는데 이것이 그냥 내 안에 부풀지도 않고 머물러 있다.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미국의 조상은 청도교입니다. 그 청도교 정신은 참 훌륭해요. 미국이 저렇게 번영된 거는 청교도들의 그 신앙과 경건한 행위에서 비롯된 겁니다. 그렇다면 그 청교도들의 조상은 영국입니다.
그 영국의 조상은 해적의 대명사 바이킹이에요. 한마디로 도둑놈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이킹들은요, 머리가 매우 우수했어요. 그래서 이미 머리가 좋은 해적들이 해적의 후예들을 어떻게 훌륭하게 이어나갈 것인가 생각 중에 깨끗하고 청결한 여자를 찾아 결혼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당시 주위의 여자들은요, 방탕하고 병이 많아 위험해서 결혼하기 무섭고 그런 여자를 통해 자식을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깨끗한 여자가 누군가? 기독교인들이 깨끗하기 때문에 그들이 이 나라 저 나라 다니면서 예수 믿는 여자들을 잡아다가 강제로 결혼한 겁니다. 그리고 깨끗하고 훌륭한 자식을 낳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해적들은 자식만 낳았지 다시 바다로 도둑질해 가요. 아이는 누가 키웁니까? 억지로 끌려와 해적의 아내가 되었지만 아이만은 신앙으로 키우는 것이 엄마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어주고 기도를 가르쳐주면서 신앙을 키웠습니다.